우리는 트로트 수련회! 개인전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미션에서 일 등을 하면 내일 공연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을 가져갈 수 있어요.
어. 또 중요해, 또 중요해.
저는 예술 점수를 볼 강교관입니다. 그리고 우리 고재근 아버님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웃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할 개인기는요.
벌써 웃긴데?
맨발의 기봉이라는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그리고 그리고 웃어 웃어. <laughs>
본방입니다.
곤란한데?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점수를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줌만 참을 줄 알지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사 점 나왔습니다. 자, 우리 변지영 심사위원은 창의력 점수 일 점 삼 점. 학생이죠?
네.
본인 학점 아닙니까?
이 새끼가.
제가 어렸을 때 미술학원에서 조금 오래 공부를 해서 오늘은 조금 제 미술에 관련된 그런 개인기를 조금 보여드릴까 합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그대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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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야 나야 나 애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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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봉.
대단하다. 연, 연기 전공 맞네.
그 상태에서 눈 한번 떠보세요. 예, 무섭네요. 예. 아, 근데 저기 아버님이 오늘 진짜 안 웃으셨어요, 계속.
야, 아버, 아버님께서 애봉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
아버님만을 위한
제가 조촐한 개인기 하나 또.
네, 알겠습니다.
아버님 혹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럼 제가 내비게이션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집 앞을 오기 오십 미터 전. 잠시 후 도착지에 도착했다는 소식에 감동의 눈물샘은 콸콸콸, 환희의 쓰나미는 초르르르르, 박수가 치는 짝짝짝 애봉이.
안 웃겼습니까?
좀 별로네요.
오. 점수 보여주세요.
오늘 특별하게 이 자리에 중국 가수를 제가 또.
아, 중국 가수.
예.
중국 가수 나와주세요.
我这他大家好，谢谢来。我不再泪送没关系，一二三四三来。
폭망입니다.
我不再泪讲没关系。
제가 여태까지 항상 멋있는 모습만 조금 보여드렸는데 자연의 소리, 맷비둘기입니다.
아버님 맷비둘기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산에 사시는 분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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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웃어야 되는데 이러면 조금 실패인데. 다음 개인기 하겠습니다. 동물의 왕국의 기린.
아,
아, 그냥 빠박이 집어봐.
이거야만 능왜 남아 빨라. 이거야만 능왜 남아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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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버님 점수 공개해 주십시오. 사 점 나왔습니다. 예, 아버님 취향은 아니었습니까? 예. 가장 필요한 아이템을 여러분께 드려야 되는 이번 미션 일 위는 임찬! 자, 우리 임찬군에게는 내일 공연 때 꼭 필요한 천사의 날개 드리겠습니다. 아, 천사의 날개.
어,
천사의 날개 너무 좋아. 준비 시작!
키, 세, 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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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얘기해.
키, 세.
이, 뭐라 그러는 거야?
야, 이 멍청아!
야, 이 멍청아!
키, 세,
기, 차, 길!
패스, 패스, 패스! 합, 합, 성,
압, 합정!
차, 차, 차!
어?
패스!
아니, 패스하지 말고 똑 하나 한 글자 한 글자 똑바로 얘기해.
접, 큰, 금, 지,
점, 지, 름, 으, 접지, 으?
접, 금, 금, 지.
뭐래?
접,
점, 집, 지, 야, 이 멍청아!
근, 금. 야, 이 멍청아!
표정으로 얘기하지 말고.
패스!
아.
굴, 튼, 마, 이.
시,
골.
홍.
골.
홍.
든.
시.
마.
바.
시.
지.
이.
홍시발찌?
골든 마이크.
하나하나 또박또박 하라고.
골.
홍.
든.
아, 골든 마이크.
오!
전화!
실.
에?
신.
에?
실.
뭐래?
신.
혀를 쓰지 마. 혀를 쓰지 마.
신.
신.
라.
라.
오!
의.
에?
신.
어.
라.
신나의 달밤.
오!
전화!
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키.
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세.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차.
스.
마무리.
기. 기.
세.
시작!
개, 과, 천, 선.
아! 괴가천선.
오케이.
참, 참, 치, 참, 참, 치, 꽁, 치, 찡,
삼! 삼! 치! 잠! 기! 공! 지! 뭐라고? 뭐라고?
참, 치, 꽁, 치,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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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
잠지공기? 뭐라고? 뭐? 김! 힘!
찜, 찜,
힘! 힘!
참치, 치, 꽁치, 꽁치, 찜,
아, 삼! 꽁! 삼치 꽁치!
치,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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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참, 치, 꽁,
삼치 꽁찜! 치!
얘들 봐봐, 봐봐.
꽁,
표정 나중에 온다 이거.
공!
치, 찜, 찌, 임, 찌, 임, 찌, 임, 아, 패스!
기! 일! 라!
아, 뭐야? 지, 지, 지,
기! 니!
지, 지, 이, 지, 이, 지, 지,
으! 응! 그!
어, 지, 오, 지,
그, 그, 그! 그!
피, 피, 지, 피, 피, 어, 지, 피, 지, 기.
빙! 그 빙씨! 뭐? 뭐라는 거야?
패스! 패스, 패스! 안, 안, 동, 동, 역, 역, 에,
한! 동! 여!
여기까지!
안동역에서.